용법 네 가지잖아. 또 처음부터 해야 되겠지, 그지?
진행형.
에이, 현재 완료에 무슨 완료 경험 결과.
아, 극혐.
자, 첫 번째는 완료. 따로 이거는 해야 돼. 또 어차피 또 까먹잖아. 그래. 자, 첫 번째는 완료. 두 번째는 경험. 세 번째는 계속. 네 번째는 결과. 뜻을 조금 더 따지면, 이거는 너희도 좀 같이 좀 봐라. 완료형이 나올 수가 있어서. 현재 완료의 용법이 네 가지지. 현재 완료인데, 완료는 뭐냐면 과거부터 과거에 시작한 행동을 좀 잘 적자. 이거 좀 천천히. 그러니까 과거에 시작한 행동이 현재에서 끝나는 거야. 경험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뭐뭐 해본 적이 있다. 또는 없다도 되겠지, 그지? 저기도 마찬가지야. 끝났다, 안 끝났다 다 되거든. 계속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행동을 계속하는 거야. 결과는 과거의 행동이 끝나는 거야. 그리고 결과가 발생을 해서 그 결과가 현재까지 영향을 주는 거야. 완료인 경우에는 우리가 부사를 봐야 되는데, 부사는 완료일 때는 어떻게 되냐면 막 끝났다. Just. 막 끝났다. Now. 지금 끝났다. 그리고 already. 벌써 끝났다. Yet. 아직 안 끝났다. 이런 것들을 쓰는 거야. 경험일 때는 for 10 years. 10년 동안 계속. Since 1990, 1990년부터. 너무 작게 썼다. Since 1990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계속일, 이거 반대로 써놨다. 이게 선생님이 거꾸로 썼네. 경험, 계속 먼저 하면 그래서 for 10 years. 그 다음에 since 뭐 2000년 이렇게 하지. 2000년부터 이렇게 쓰는 거야. 경험일 때는 ever, 여태껏.
여태껏 뭐뭐 해본 적이 있니? 지금까지. 또는 never 해본 적이 없다. 10 times 뭐 10번 해봤다. Twice 두 번 해봤다. 그리고 before 이전에. 이런 부사들을 쓰는 거야. 자, 결과는 부사가 없어. 그래서 부사를 보고 구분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그거 웬만하면 구분이 돼. 근데 이제 부사가 없으면 어떠냐면 완료하고 결과를 따지면은 어떠냐면 완료는 행동이 현재에서 끝나는 거야. 그리고 결과는 행동이 과거에서 끝이야. 차이를 알겠지, 그지? 쭉 해오다가 현재에 끝나면 완료. 과거에 끝나고 결과가 이렇게 오면은 결과. 그 다음에 경험하고 보자. 그리고 계속하고 결과는 계속은 행동이 계속되는 거야. 행동의 계속이고 결과는 결과의 계속이야. 결과가 계속 영향을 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시험에 나오는 거는 우리가 치면 I have been to China. I have I는 안 되겠다. He로 써야지. 이거 둘 다 바꿔야 된다. 이거. They 할게 그냥. They have been to, they have gone to China 해야지, 그지? Been to는 경험을 얘기해. 그러니까 가본 적 있다라는 뜻이다. 이거는 결과야. 가버리고 여기 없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거는 결과와 경험이야. 차이를 알겠니? 그래서 have gone to는 I나 you, we 등 1, 2인칭 주어가 쓰면 이상해져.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너 중국에 가본 적 없잖아. 여기 있는데. 그지? 응. 그럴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요 페이지는 좀 이따 너희들 출력해 줄 테니까 좀 기억을 해두자. 알았지? 응. 자, 정훈아. 이제 그러면 어떻게 ever가 들어갔으니까 뭐니? 여태껏이라는 뜻이잖아. 여태껏 경험을 나타내겠지. 그리고 before도 있네, 그지? 경험을 나타내는 부사가 두 개나 들어가 있어. 그러니까 찾기가 쉽지, 그지?
근데 조심할 게 있어. Just하고 now하고 따로따로 쓰면 막, 지금 이런 의미가 되거든. 그런데 <coughs> just now를 이렇게 붙여 쓰는 경우가 있어. 세트가 되면 방금 전이라는 의미라고 돼서 과거가 된다. 과거입니다. 그래서 쌤이 이런 얘기했지. 과거에는 과거를 쓴다. 이런 얘기 하지, 그지? 과거에는 과거를 쓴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과거에 해당되는 yesterday 같은 거 있지. 어제애잖아. 그리고 last year. 작년에 과거 이런 거에서는 과거에는 과거를 쓰는 거야. 현재 완료를 쓰면 안 돼. 왜냐하면 현재 완료는 현재 일종이야. 초반에는 설명이 많을 거야. 저거나 까먹은 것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다 설명해야 돼. 그래서 좀 천천히 갈 거야. 자, 쌤이 주면 받아서 자습사직 없지.
살게요.
지금은 외우면 돼. 외우면. 아니면 앞에 있잖아. 영작 연습, 맨 앞에 보면은 해석 연습 있잖아. 거기라도 옮겨. 아, 워크북을 줄게. 워크북을 받았니, 그때? 안 받았지? 워크북 줄게. 워크북에다 옮기면 돼. 자, 그래서, 그리고 완료형으로 물어봐서, have로 물어봐서 haven't, 해본 적이 없다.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야. Have you tried it? 그것도 먹어봤니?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have로 답하고 있지. 완료로 물어봐서 완료형 질문이고, 그래서 완료형으로 대답을 하지. 뒤에 거 pp는 생략됐지. 자, 밑으로 가자. 선생님이 이렇게 글자를 적게 해도 그 본문을 적게 하는 이유가 쌤 글씨를 상대적으로 크게 만들려는 거야. 쌤이 화면에 쓰는 글씨는 똑같거든. 근데 확대를 하잖아. 이렇게 쓰면 이렇게 돼야 실제 다 인쇄되면 더 작아 보이기 때문에 쌤이 그러는 거야. Hope 다음에 접속사, 얘는 접속사야. 접속사라서 뭐뭐라는 사실, 뭐뭐라는 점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뭐뭐라는 것은 what으로 쓸 거니까 그렇게 두자고. 자, 그래서 뭐뭐 하기를, 뭐뭐라는 것을 이렇게도 되지. 근데 이거는 이제 what에서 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자는 얘기야, 일단. 자, can you try? 나는 네가 그것을 언젠가, sometime은 과거나 미래의 언젠가야.
자, sometimes는 어떤 거냐면 때때로라는 뜻이야. 왜 빈도부사지, 그지? 빈도부사로 쓰지. lag 걸린다. 많이 썼나 보다. 그래서 아, 그럴게요. 그래서 hope라고 했잖아. 먹어보길 말하면서 그거 진짜 좋다고 하니까 will로 대답할까. 그럴게. 대답할 때 will 쓴 거. 이쪽에 이렇게 연결된 거 주의하자. I do도 아니고, 그지? 할 거라고 하니까 할 거기 때문에 미래를 쓴 거야. 자, for now. 지금은 우선은 나는 이 스페인 요리책. 그러니까 이게 요리법이라는 의미잖아. 요리법이 담긴 요리책. 요리책을 살 거야. 자, visited가 나왔지. have로 물어서 방문한 적이 있니? 역시 경험이지, 그지? did로 쓰면 안 되는 이유가 did로 썼으면 여기 원형이 왔겠지. 됐지? 그리고 have로 물어서 haven't로 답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일단 잠깐 자르자. 4월 오늘이 13일이지. 첫 페이지 인쇄 조심하면 되겠다. 아까 얘기했던 걸로. 자, be PP는 여기 있는 거 be PP는 수동형. 그래서 수동형일 때는 수동형 be PP일 때는 더하기 목적어가 보통 없어. 예외는 있지, 그지? 예외 있지만, 그지? 사형식 수동. 사형식을 수동으로 바꾸면 목적어가 남기도 해. 하나가 남기도 해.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진행형이고, 아까 얘기했고, 접속사, something 또 갖고, 요거, 그지? have been to는 가본 적이 있다, 경험을 나타내고, have gone to는 가버리고 없다. 그래서 여기에 1, 2인칭 주어를 부적합하지. 거의 부적합해. 그리고 one of 다음에 복수명사 쓰는 거, 최상급을 쓸 때도 있고, 그리고 자, last는 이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late에서 오는데 late가 시간으로 늦은 이런 의미가 있고 순서가 늦은이라는 뜻도 있어. 그래서 비교급이 달라져. 이거는 latter. 그래서 last가 바뀌고 이거는 later, latest 이렇게 바뀌는 거야. 그래서 비교급이 최상급이 달라지니까 조심할 필요가 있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spell이 비슷하지만 flesh는 고기를 얘기해. 우리가 치킨 등의 고기가 있지. 쇠고기들. 그 다음에 돼지고기나 등 육류가 있지, 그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생선살 같은 거 있지, 그지? 다 쓰는 게 달라. 생선살은 영어로 뭐라 그럴까?
Fish.
오, fish라고 하면 돼. 돼지고기 같은 건 이거는 flesh. 그지? 또는 meat도 있지, 그지? Meat 같은 거고. 얘는, 얘가 fowl이라고 써. Fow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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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ultry, 또는 fowl. 그래서 얘는 생선살은, 이거는 fowl이나 poultry라는 걸 써. 그래서 좀 차이가 나니까 이런 건 알아두면 좋겠고. 접속사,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visit there일 때 하고, 그 다음에 go there일 때 there가 품사가 다르다. 이때는 목적어라서 명사로 쓴 거고, 그지? 거기를이 되지. 얘는 부사가 돼서 거기에가 되거든. 차이가 난다. 알겠지? 조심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접속사 that 쓰고. 그리고 sometime은 부사야. 근데 비슷한 거 아까 그랬지. sometimes가 있다고. sometimes하고 다 다르다. 알겠지? 어, 됐어. 자, 정원아, 이 작아도 보이니? 어.
어머, 너무
Ever가 들어갔지? 여태껏 해본 적이 있으니까 경험을 물어보는 것 같다. 그지? 경험을 물어보고, been to 마찬가지지. 대조되는 것은 have gone to하고 바꿔 대조가 된다 그랬지? 이때는 결과 가버리고 없다.
야, 이게 또 느려지네. 오늘 쿠팡에서 예약 판매하던데 아이패드 프로 새로운 거 2020년판. 그런데 제일 싼 게 130만 원 돈이더라고.
키보드도 따로 팔아요?
키보드가 지금 쓰는 키보드 형태가 한 20몇만 원이고, 그리고 공중에 떠서 trackpad가 있는 것까지
네.
예?
하려니까 40몇만 원이라서, 그러니까 결국에 170만 원을 써야 사겠더라.
공중에 떠 있어요?
이렇게 붙어가지고 화면이 있다. 자, 이때는 fun이 명사다. 그지? A lot of가 붙었지.
어디 있어?
자, 그 다음에 얘는 부사고, 거기에서. 자, I see. 알겠다라고 할 때 쓰지. 그 다음에 I have never been to. 역시 경험이지, 그지? 경험을 나타내고, I hope that 접속사다. 자, 그 다음에 보자. Hello everyone. I name 어쩌고저쩌고 나왔고, I'm going to tell you. 자, 요만큼이 will하고 비슷하게 되겠지. 그래서 나한테 말할 거야. 자, 요렇게 나누면 얘가 간접 목적어, 이쪽이 직접 목적어가 되는 거야. 너에게 뭐 할 방법을 어떻게 할지. 근데 이거는 의문문이 아니거든, 이제. 의문문이 아니고, 그래서 의문문이 아니고 뭐냐면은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 거야. 간접 의문문은 문장의 일부, 즉 종속절이라고 하는 거, 종속절로 일부러 이렇게 결합된 의문사절을 얘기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그래서 간접 의문이라서 공식은, 간접 의문문은 공식이 의문사를 쓰고 주어를 쓰고 동사를 써. 의문사가 주어일 수도 있어. 의문사가 주어일 수 있을 때는 동사만 오겠지, 그지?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how I found, realize 이렇게 동사 두 개가 병렬이 된 거야. 동사 1번 how절 안에서 동사 2번인 거야. 이렇게 쓰는 거는, 이거는 만약에 and realized를 전체를 realizing이라고 쓰면 돼. 이렇게 쓸 수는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접속사를 떼고 분사만 쓸 수는 있어. 자, I hope that 접속사 my story can inspire. Aspire는 열망하다 이런 의미거든. 그러니까 무언가를 되게 바라다, 갈망하다.
Inspire는 영감을 주다. 근데 이거는 다 보면 SPRI가 있지, 그지? 보이니? 얘들이 원래 뭐냐면 spirit이라고 하는 거 알지? 영혼. 영혼이라는 데서 오는 말인가? 그래서 aspire는 그러니까 어디 어디로 숨을 쉬는가, 뭘 향해서 숨을 계속 내쉬고 있으면 그걸 되게 바란다는 거고, 그러니까 inspire는 혼을 불어넣는 거야. 그지? In이잖아. In이니까. 그래서 요런 것들이 spire에다 붙인 거지. 자, 그래서 나중에는 보면 뭐가 있냐면 respire도 있고 perspire라는 것도 있어. 비슷한 단어로. Perspire는 per는 통과해서거든. 뭔가 피부 같은 걸 통과해서 나온다니까 이거는 땀을 흘리다는 뜻이야. 땀 흘리다. 그리고 respire는 나왔다 들어왔다. Re는 다시라는 뜻도 있거든. 거꾸로라는 뜻도 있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하면은 호흡하다가 돼. 호흡하고 영혼하고 관련되는 거는 원래 그 성경에서 코로 영혼을 불어넣었다고 하거든. 그지? 뭐 그래서 그런 거야. 자, 그 다음 거 보자. 한 페이지만 더 할게, 정은아. 자, when I was, 내가 어렸을 때, 이게 과거에가 돼. 어렸을 때에 했으니까 과거에가 되거든. 그래서 과거를 쓴다. 간단하지? 현재 완료는 현재 일종이야. 자, 그 다음 밑으로 오자. Like일 때는 어떻게 되지?
과거요?
아니, like잖아. Like 나왔잖아. 이거 두 개.
그
둘 다 되지? 정은아, 숙제가 뭐냐면, 숙제는 필기해 오는 거야. 그리고 이거 미리 풀어와야 돼. 풀어져 있어?
뭐요? 그래도 있어요.
그러면 확인해가고 채점도 해야 돼. 그래서 이건 둘 다 되지.
나한테 이거 없음.
자, 어떻게 외웠니?
Don't랑 음,
조건.
don't랑 그거 없음. 시작하면
시작하면 계속하자지. 그러니까 봐봐. 좋다는 love하고 like를 쓰면 되지. 그러니까 지금 그때 외우기만 하고 써먹지 못하면 어떡해. Hate. 시작하다. Start하고 begin.
Don't.
계속하다가 continue지. 얘네들은 어떤 거냐? 더하기 to 부정사 목적어. To 부정사 목적어도 되고 동명사 목적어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들은 다 뭐뭐 하는 것을 이런 의미가 돼. 알겠지? 뭐뭐 하기를. 자, 그 다음 보자. 그 however는 앞에 내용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역접이라고 해. 뒤집히는 거야, 내용이 이제. 그랬는데 다르게 간 거야. 나는 never 생각한 본 적이 없는가. What은 대명사거든. That은 이 경우에 접속사야. 그 대명사는 뒤에 빈 곳이 있어야 돼서 빈 곳이 필요해. 근데 this thing 주어지, could lead 동사지, to부터 이까지가 전치사구잖아. 그러니까 lead to는 아예 이어지다라고 해석해도 되니까 이것들이 일로 이어진다라는 사실을 생각해보지 않았다는 거지. 그래서 접속사이고 해석은 뭐뭐라는 사실 또는 뭐뭐라는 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 자, 실제로 나는 didn't have a dream at all. 자, not하고 at all을 세트로 쓰는 거야. Not at all인데 not at all은 전혀 뭐뭐 않다. 이런 의미로 사용하는 거야. 그리고 when I had to. 지금 여기는 must가 있는데 must가 원래 have to하고 같잖아. 그런데 must는 과거형이 없어. Must는 과거형이 없어. 그래서 뭘 쓰느냐? Had to를 쓰는 거야. 자, on a major 전공이야. In college 대학에서. 그래서 나는 엔지니어를 선택했어. 자, 되는 것이라고 했잖아. 여기 보면 되는 것. 이게 보어거든. 요만큼이 전체가 주어야. 세트로 주어인데 그 중에 핵심은 얘 두 개지. 둘 다 가능하지. 둘 다 가능해. 왜? To be도 명주가 될 수 있지, 그지? Being은 동명사가 될 수도 있지. 그지? 그래서 looked, 보이다 라는 거야. 오케이인 것처럼 보인 거야. 자, colleague는 동료라는 뜻이야. 칼리지는 대학이라는 뜻이지. 대학을 졸업한 후 나는 직업을 얻었고 at engineering 회사에서. 나 I was a stable, it was a stable, 안정적인이지. 자, unstable은 뭐지?
안 안정적.
그러니까 불안한, 불안정인 저기.
자, staple은 뭐니? 방금 그 한 게 저게 stapler지? 철을 하는 거지, 그지? 꺾쇠 이런 의미인데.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다른 뜻으로 쓴 거거든. 뭐냐면은 주요한 품목, 주요 산물 또는 주요한 형용사로도 쓰고 명사로도 쓰는 거야. 됐지? 그리고 이거 두 개는 다 된다. 여기서는 인지 아닌지가 되고 명사절이 돼. 오케이? 자, everything changed. 내가 이까지 했을 때 이게 역시 과거에지, 그지? 그러니까 과거에니까 과거를 써야 되겠지. 여기는 현재 완료잖아. 현재 완료고. 자, 다시 얘기하지만 현재 완료는 현재 일종이야. 이거 굉장히 느려졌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go on vacation인데 go on vacation 이렇게 쓰면 얘는 뭐야? 휴가를 가다 이런 의미가 되거든. 근데 이 vocation이 있지. vocation은 직업이라는 뜻이야. spell 하나 차이로 하나가 다르다. 그리고 거기에서 나는 chance to see. Northern Light가 그 오로라였지, 그지? 그래서 이거는 형용사적 용법이다. 형용사적 용법. 그 다음에 the light was amazing. 줘. ing이지, 그지? 놀라움을 주니까. 그리고 나는 많은 사진을 찍었어. 잠깐. 한 줄 정도구나, 여기까지. 여기까지는 안 해도 되겠다. 그지? 여기까지 해서 일단 오늘이 4월 17일. Stop.